안녕. 오늘 요리할 케이스를 보여줄게. 얍! Build 구성을 보여줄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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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안리 O11D MINI SNOW. 그럼 지금 요리를 시작해볼게. 얍! 따봉! 추남이 맛있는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디자인 오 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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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죠? 가성비 일 점. 십육만 원대 가격에 팬이 하나도 없어요. 팬이 왜 상하단 배기 측면 후기인가요? 음, 역시 감성은 어려워. Custom 사 점. 파워의 경우 에스에프엑스 규격의 파워만을 사용해야 하는 단점이 있으며 시스템 쿨러는 뒤쪽에 널널한 공간까지 활용하면 총 열한 개의 시스템 쿨러 장착이 가능하고 수냉 쿨러는 삼 열 수냉 쿨러까지 모든 제품이 호환이 가능하며 CPU 쿨러는 백칠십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 그래픽카드의 최대 길이는 삼백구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해서 현존하는 모든 그래픽카드 호환이 가능하며 브이지에이 kit을 이용하여 그래픽카드를 세우는 것도 가능하다. 오늘의 케이스 요리 한 줄평 리안리 PC O11D MINI SNOW.